우리 주님께서 고난주간을 지내시면서 목요일 날 하신 일이 있으시죠. 예, 목요일 날에 굉장히 이제 중요한 날이죠. 이날 이제 마가의 다락방에 이제 모이셔서 제자들에게 유월절 음식을 이제 준비하게 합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 음식은 예수님에 의해서 최후의 만찬, 이 만찬은 성 만찬으로 새롭게 되죠. 그렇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 이때 이제 최후의 만찬을 하시면서 이제 성만찬을 제정하시고 드시다가 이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시죠. 이게 세족식이죠. 세족식도 새롭게 제정하시고, 이게 원래 다 있었던 정결 예법들입니다. 노예들이 하던 일인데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친히 해주시고 그러면서 이제 말씀을 또 나눠주시는데, 세족식을 하시고 나서 너희도 내가 너희에게 이와 같이 했으니 너희도 나가서 이와 같이 해라 하면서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이게 이제 다락방 강화가 되겠습니다. 다락방 설교라고도 하지요. 그래서 이 설교를 쭉 하시는데 이 내용 자체가 뭐냐면 고별사입니다. 유언이에요. 주님의 마지막 말씀. 바울의 마지막 말씀은 고린도 후서지 않습니까? 유언서죠. 디모데에게 남기는 유언서인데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이 이제 여기에 이렇게 녹아져 있는 거예요. 육체로 돌아가시기 전에 쫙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근데 그 고별사 중에 오늘 이 포도나무 비유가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오늘 묵상하기가 아주 좋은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맥락을 우리가 좀 이해해야 됩니다. 이 포도나무 비유는 굉장히 좀 목가적이고 낭만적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이미지가. 이것을 들으면서 우리가 심각해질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버지가, 하나님 아버지가 농부시고 나는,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시고 너희는 가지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기가 막히죠. 거의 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는 그런 목가적인 풍경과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런 아름다운 서정적인 말씀입니다. 내용은, 그러니까 모습은 그래요. 내용도 그렇고 모습도 그런데 이게 이제 말씀하는 의미는 뭐냐면 굉장히 심각해요.
네. 요 포인트를 이해하면 이제 이게 말씀이 뚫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지, 이 포도나무 비유의 이미지는 되게 목가적이고 서정적이고 잔잔하고, 양과 목자가 뒹굴고, 농부가 이렇게 포도나무 따고 막 열매를 맺고 이런 이미지인데, 이게 영적으로 주님께서 말씀하시려고 하는 그 본질적 내용이 뭔지를 알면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갭이 커요. 왜요? 왜 갭이 큽니까? 지금 제자들에게 이 배경이 있잖아요. 이 말씀의 배경. 제자들에게 뭐 해주시는 거예요? 안심시켜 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뭐 해주시는 거예요? 평안을 주는 거예요. 안심을 시켜주는 거예요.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이 났는데 어머니 아버지가 지금 탱크가 막 몰려오고 있는데 얘들아 하면서 옛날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아주 즐거웠던 얘기. 엄마 아버지가 지금 탱크가 밀려오고 있는데 어디 도망갈 데도 없고 엄마 아버지가 그 얘기 해 주시는 거야. 얘들아. 그래. 이해가 되시죠? 요 뒤에 뭐가 터져요? 전쟁이 터지는 거죠. 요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요 말씀 하시고 어디로 가요? 감람산 겟세마네로 가죠. 그리고 피 흘리면서 기도하시죠. 그리고 잡히시죠. 신문당하시고 돌아가시죠. 요게 바로 이제 몇 시간 내로 벌어질 일이에요. 이게 저녁 식사거든요. 저녁 식사 자리거든요. 그래서 요 맥락을 이해하면 이제 이 포도나무 비유가 뭘 의미하는지를 이제 알게 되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이 말씀은요, 이 당시에 이제 예수님이 잡히시고 대박해가 일어나고 제자들을 추적해서 잡아가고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그런 사건적인 상황 직전에 전쟁 전에 부모님이 애들에게 안심시키려고 얘기하시는 그런 모습처럼 말씀하신 건데, 근데 이 상황은 믿음의 백성들에게 늘 늘 계속된다.
오늘도요? 맞습니까? 인생이 진행되는 동안, 신앙이 진행되는 동안 이 일들은 늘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런 각오를 가지고 이 말씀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포도나무 하면 너무 좋지 않습니까? 포도원. 예, 포도원 한번 볼까요? 예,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게 이미지가 서정적인 거예요. 아우, 아우, 좋죠? 예, 보기만 해도 너무 좋습니다. 이 포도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나무예요. 어제는 무화과나무 비유했죠. 무화과나무와 이 포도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나무입니다. 아주 풍성해요. 이 아열대 기후 속에서 자라나는 이 열매인데 너무너무 풍성하고, 여기 농부가 누구시라고요? 예, 하나님이셔요. 하나님께서 자 농부십니다. 저 열매 말고 이 포도나무, 뭐 전체가 다 포도나무죠. 근데 저 포도나무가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입니다. 자, 저 포도 열매는 어디서 맺혀요? 예, 줄기에서 맺혀요? 가지에서 맺혀요? 가지죠. 우리는 누굽니까? 가지입니다. 자, 그래요. 그래서 요 열매가 이렇게 맺히는데 비유의 핵심은 딴 게 없어요. 되게 쉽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 가지에 붙어 있으면, 가지가 저 나무에, 포도 나무에 붙어 있으면 뭘 맺는다는 거예요? 이거 맺는다는 겁니다. 예, 맺으니까 붙어 있어라. 자, 그런데 여러분, 저는 사실은 농사를 이렇게 지어본 바가 잘 없어서 이 농사의 생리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저번에 여기 왔을 때 저 둔촌동 집을 지을 때, 목사관을 지을 때 그 앞에 텃밭 그거 한 1년? 예, 6개월인가 하여간 1년 정도 그 60평 짓다가 죽을 고생한 거, 그게 농사 지은 거 전부예요. 예? 어머니 아버지가 어릴 때는 제가 이렇게 농사 짓는 거를 산에서 밭농사 짓는 걸 보기는 했는데 직접 뭐 농사 지을 기회가 있었겠습니까? 없죠. 근데 여기 와서 그 60평 그 앞에 그걸 왜 주셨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생각하면 <laughs> 너무 감사한 게 그래도 경험을 좀 해봤는데, 아유, 경험도 아니죠. 아, 근데 60평 그거 하여간 죽는 줄 알았어요. 예, 농사 짓는 게 진짜 쉬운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여간 풀들은 왜 이렇게 잘 나는지, 아이고, 그거 뜯다가 그냥 허리, 아유, 허리 그냥 많이 아플 것 같아요. 예, 근데 그 농사 진 바가 없어서 잘 모르는데 특히 포도 농사는 뭐 전혀 알 도리가 없습니다. 가서 먹기만 하고 따보기는 했는데, 예, 이렇게 잘 뭐 이렇게 농사를 지어본 바가 없어서 제가 이제 자료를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해봤더니 이런 포도나무에 신비한 게 있어요. 이 생태, 이 포도나무 생태의 성장에 굉장히 신비한 게 있는데 그건 뭐냐면 포도나무가 이렇게 자라면 거기에서 가지가 나는데 이 가지가 한 해가 지나면 그 지난 가지에서는 잘 열매가 맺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그 가지, 지난 가지를 이렇게 잘라줘야 새 가지가 난대요. 근데 그 새 가지가 나는데 거기서 뭐가 맺히는 거예요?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지라고 하죠. 전지. 전지를 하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게 이제 여기 포도나무예요. 제가 이제 포도나무 자료에서 이렇게 사진을 캡처 온 겁니다. 근데 저게 이제 가지잖아요. 저게 원 가지예요. 가지예요. 우리예요. 가지. 가지인데 저게 지나간 가지인 거예요. 그럼 저거를 잘라주는 거예요. 전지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 자른 거 밑에 생장점이 있잖아요. 생장점 동그라미 친 거 보이십니까? 네, 그러면 넘어가 보세요. 자, 저렇게 잘랐어요. 잘랐으면 저 생장점에서 뭐가 나는 거예요? 세 가지가 나는 거예요. 세 가지가. 그러니까 저 세 가지를 통해서 뭐가 맺혀요? 아, 이렇게 먹고 싶죠? 마음껏 드세요. 네, 너무 맛있습니다. 이렇게 열매가 맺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면에서는 이거 묵상하면 우리가 이렇게 이미지적인 묵상 말고 이 말씀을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어떤 본질적인 의미를 파고 들어가서 묵상하면 이거 무서운 말씀이에요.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에요. 왜요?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는, 그게 오늘 2절 말씀이에요. 자, 이거 2절 말씀 한번 볼까요? 무릇 내게 붙어 있어 뭐 해서요? 붙어 있는데 열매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전지하시나니, 전지하시나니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이제는 그 열매를 맺는 가지가 있으면 그건 더 잘 맺도록 주변을 정리해 주신다, 이것이죠. 자, 근데 이게 그럼 이전 가지는 뭐냐라고 할 때 이스라엘을 얘기해요.
이스라엘. 열매를 못 맺는 거예요. 주님의 가지 속에 나왔는데 율법주의와 바리새주의에 갇혀서 열매를 못 맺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잘라낸 거예요. 그리고 그 잘라낸 그 생장점에서 뭐가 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세 가지가 일어나는 거예요. 거기서 포도 열매, 엄청난 열매들이 맺혀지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러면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근데 그렇게 난 예수님의 믿음을 가지고 새롭게 난 가지가, 근데 그 가지가 잘못해서 열매를 못 맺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그게 개신교가 나오게 된 이유예요. 이해가 되시죠? 개신교가 이제 500년 지났는데 열매를 못 맺으면, 저는 그렇게 그러니까 가슴 속에 늘 긴장을 가지고 있어요. 개신교가 뭐냐면, 예, 항상 개혁하고 스스로 이렇게 다시 나고 새롭게 되는 그러한 믿음의 신앙입니다. 그게 개신교예요. 우리들이 믿고 있는. 그래서 날마다 나를 갱신하고 새롭게 되는. 500년의 세월이 왔는데 지금 참 쉽지 않죠. 그래서 이제 주님께서 자르는 게 아니고 가지를 쳐서 주변 전지를 해서 잘 자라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를 멈추지 마세요. 기도 열심히 해야 합니다. 정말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어느 때 무슨 일이 일어날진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과거에 유대교에서 천주교, 천주교에서 개신교, 개신교로 주님께서 저는 이 땅에 모든 정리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려지는 것이 아니라, 왜냐하면 잘 보세요. 로마서 1장 20절로 21절 한번 보면 여기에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 나옵니다. 예, 로마서 1장 20절로 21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자, 그들은 누굴까요?
유대인들, 이스라엘입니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너는 누굽니까? 새로운 크리스찬들, 1세기의 크리스찬들 얘기합니다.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뭐해요? 두려워하여. 예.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유대인들도 이스라엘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리라 하고 천주교를 친 겁니다. 이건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어려워할 일이 아닙니다. 예, 유대교도 아직 있어요. 천주교도 있습니다. 예, 근데 주님께서 사울을 폐하시죠. 근데 여전히 사울은 왕이죠. 그리고 다윗을 세우시죠. 기억나십니까? 예, 여전히 있습니다. 근데 주님의 촛대가 개신교로 옮겨왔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잊지 말자. 지금 바울이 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잊지 말고 꼭 기억하고 그렇게 하자. 근데 너무 감사한 것은 주님이 열매를 맺길 바라잖아요. 뭐 하면 열매를 맺습니까? 너무 쉬운 거예요. 뭐 하면 열매를 맺어요? 붙어 있으면. 이게 우리에게 복음입니다. 자, 4절 한번 보실게요. 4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누구 안에 거하면요? 예수님 안에 거하면. 뭐 하기만 하면 붙어 있으면, 뭐 하기만 하면요? 붙어 있어. 이게 복음이에요. 네, 이게 복음이에요. 뭐 하기만 하면? 붙어 있기만 하면. 잘 붙어 있기만 하면. 예. 주님께 붙어서 견디기만 하면, 지금 이제 폭풍우가 밀려오는 겁니다. 이 배경을 그렇게 이해해야 돼요. 지금 폭풍우가 밀려와요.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오늘 밤 잡히시고 돌아가시면 아주 그냥 폭풍우가 이 제자들에게 밀려오는데, 이때 이 제자들이 뭐 하기만 하면, 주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 예. 인격이 어떻고 행동이 어떻고 그 과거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그걸 떠나서 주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 뭘 맺는다고요? 열매를 맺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들이 뭘 할 일이 없습니다. 사실은 인생의 폭풍 속에서요, 고난의 아픔 속에서 그 갈릴리 요동치는 바다 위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어부의 실력 통해야 말이죠. 인생의 폭풍이 오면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뭐 소유하고 있는 재산, 건강, 자녀 이런 게 통합니까? 통하면 그게 무슨 폭풍인가요? 안 통하니까 폭풍이죠. 내 가지고 있는 지식, 인맥, 배운 학식 이게 통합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인격, 예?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 그런 게 통합니까? 통하면 파도 치지 않죠. 안 치니까 파도가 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니까, 안 통하니까 폭풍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폭풍이 다 각자 각자 다릅니다. 여러분에게 가는 그 폭풍, 밀려가는 그 어려움, 제자들이 당했던 그 어려움, 우리들이 당하는 인생의 어려움, 삶의 무거움, 모든 사람이 다 달라요. 세계 70억, 80억 인구가 다 달라요. 근데 동일한 게 있습니다. 이게 폭풍이다. 인생의 무거운, 힘겨운, 피할 수 없는 폭풍이라는 거죠. 이 제자들도 그것을 만나지만 우리도 만난다는 거예요. 근데 뭐 하기만 하면 붙어있기만 해라. 붙어있기만 해라. 그러면 주님께서 뭐 하신다? 열매 맺게 해주신다는 약속이에요. 이게 복음입니다. 우리 뭐 하기만 하자? 붙어있기만 하자. 그럼 붙어있는 게 뭡니까? 붙어있는 게 뭡니까? 괴롭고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 찾으라는 거죠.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그 삶의 현장에서 주님을 찾으라는 거야. 그걸 놓치지 말아라. 예? 아무리 폭풍이 밀려하고 배가 막 침몰할 것 같고 뭐 물이 막 쳐 들어오고, 예? 그냥 바람이 그냥 끊임없이 밀려올지라도 그 삶의 상황과 환경과 마음을 뺏기는 수많은 요동치는 오만 가지 여러 가지 정황 속에서 예수 그분 한 분만 붙들어라. 예, 그래서 누구의 이름을 불러라? 예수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라는 거예요. 거기서 예, 그렇게 놓치지 말고 끝까지. 그러면 열매를 누가 맺게 해주셔요? 주님이 맺게 해주십니다. 무슨 열매 맺게 해주셔요?
간증의 열매 맺게 해주셔요. 지나간 그 고통, 지나간 그 폭풍이, 그러니까 내 힘으로 버틸 수 없습니다. 인생은 내 힘으로 버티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힘으로 버티면 교만해집니다. 예, 오만해져요. 사람이 질이 바뀌어버립니다. 저질이 돼요. 신분은 높아지고 재산은 많아지고 뭐가 많아질지 몰라도 질 자체가 저질이 돼요. 근데 주님으로 버텨내면 인생을 아는 거예요. 삶을 아는 거예요. 영의 세계를 아는 겁니다. 주님을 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모든 지나간 시간들이 간증이 돼요. 간증의 열매, 은혜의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겁니다. 아, 그때 그랬구나. 와, 그때 그거 버티기만 했더니 끈만 붙잡고 그냥 오돌오돌 떨면서 기도의 끈만 붙잡고 그냥 말씀의 끈 하나, 묵상의 끈 하나 붙들고 그거 이겨내려고 몸부림치면서 피눈물을 흘리면서 이게 어떻게 헤쳐갈지 알지 못하는 그때 그 예수 이름 하나 붙들고 기도의 끈 울부짖으며 주님 언제 도우실지 견디며 그때 지나간 그 시간들이 돌아보니까 내 삶에 간증이 되고 고백이 되고 나를 나되게 한 사건이 되고 내가 주님께 더 가까이 가고 주님을 더 깊이 아는 놀라운 등 떠미는 바람이 되고 그것을 통해서 철이 들고 그 일들을 통해서 영의 세계가 더 열려지는 간증이요 은혜였다라는 것을 알게 돼서 내 삶에 뭐가 된다고? 열매가 되는 거예요. 은혜가 되는 겁니다. 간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 두 번째 맺혀지는 열매가 뭐냐면 인격의 열매예요. 이 시간들을 통해서 참 사람이 철이 든다 그랬죠. 내가 나 된다 그랬죠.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구나. 나라는 존재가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 호흡 하나도 내 것이 아니구나. 여러분, 연세 드신 그런 귀한 분들 한번 만나보세요. 이런 얘기 다 합니다. 예, 삶이, 인생이 그게 우리 게 아니야. 잠깐 빌려 쓰다 가는 거야. 여러분, 연세 드신 분들 한번 만나보세요. 우리는 여행하는 거야. 다 가지고 갈 것도 아니고 한결같이 이 얘기를 합니다. 이게 뭐예요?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고 잠시 여행 왔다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 바라보고, 야, 짧은 인생 속에서 영생의 소망을 주시는, 영생의 길을 여시는 그 은혜 누리고 떠나는 거구나.
이걸 다 알아요. 다 고백합니다. 그게 뭐예요? 인생을 아는 거예요. 그 인생을 아는 게 인격이 되는 겁니다. 교만할 일도 없고 자랑할 일도 없고 내가 많이 가졌다 그래서 이게 내 겁니까? <laughs> 그래서 끝에 가보면 알죠. 아, 내 게 아니었구나. 원래 내가 착각하고 살았구나. 아, 세상 신에 의해서 내가 잘못 알았구나. 그것을 다 알죠. 어디서? 병상에서. 죽음 앞에서. 내 몸뚱이도 내게 아니었구나. 빌려주신 거였구나. 아멘이십니까? 인격이 달라져요. 사람이 달라져요. 열매를 맺어주시는 거예요. 뭐 했는데? 나는 뭐 하기만 했는데? 붙어있기만 했는데. 예수 이름 하나 붙들었는데. 이빨 깨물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 하나 붙들었을 뿐인데 사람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오시지 않았습니까? 돌아보니까 야, 사람 안 바뀐다 안 바뀐다 하는데요, 주님은 바꾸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바뀔 줄 누가 알았습니까? 원래 이러셨다고요? 뻥치지 마세요. 내가 나를 압니다. 내가 나를 알아요. 그 마지막 열매가 세 번째가 영의 열매를 맺어요. 그래서 영의 세계를 알게 되고, 예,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 사랑합니다. 네가 내 안에, 내가 너 안에. 주님과 하나 되기 위해서, 주님과 연합되기 위해서. 그래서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고 뭐라 그래요? 관계다. 예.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 관계다. 기독교는 의전이 아니라, 의례가 아니라 생명이다. 생명관계. 주님이, 예수님이 어떤 사상이나 어떤 역사의 지식이나 지식덩어리나 이게 아니고 주님이 그 분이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구나. 언제도 지금도.
영의 세계가 열리는 겁니다. 깊어지는 거예요. 이게 전에는 이게 문화 내지는 이 예배 절차 내지는 교회 다니는 것, 이런 것이 신앙이었다면 이런 고난과 붙어 있으려고 몸부림치면서 한순간 한순간 눈물로 기도하면서 버텨내고 버텨냈더니 내 눈에 비늘이 벗겨지고 수건이 벗겨지면서 그 2000년 전 돌아가신 그 예수님이 성령 속에서 내 가슴 속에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운동하시고 교감하시고 교제하시고, 내가 부르면 내가 네 안에 네가 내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시는 분이신 것을. 아멘이십니까? 이게 막 느껴지는 거예요. 영의 세계가 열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밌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 부르면 그분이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니까 내가 부르짖을 때 귀 기울여 주시고 들어주시니까 이게 영적인 교제가 일어나고 교감이 일어나고 그러면서 너무 신나고, 그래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치고. 아멘이십니까? 오늘도 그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자리에서 주의 이름을 부를 때 주님 내 안에 역사하여 주시고 내 영과 주의 영이 교제하며 더 깊은 세계로 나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이런 은혜를 주신 것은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말할 수 없는 은혜입니다. 이런 영적 사귐을 우리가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 하나님 계속해서 주님과 더 깊은 세계로 나아가고 더 많은 열매 맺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모하면서 주여 부르짖고 다 같이 기도하며 나갑니다. 부르짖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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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버지, 아버지, 감사, 감사. 그렇습니다. 주님, 아무것도 아닌 우리들 붙어있기만 했는데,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우리의 우리 된 것은 아버지의 은혜입니다. 전적인 은혜입니다.